여러분, 지금 한국 자영업 시장에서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했는데 왜 돈이 안 남지? 손님은 있는데 왜 적자지? 아침부터 밤까지 일하는데 왜 빚만 늘지? 이게 지금 자영업자들의 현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폐업 신고가 백만 건을 넘겼습니다. 특히 소매업과 음식점이 전체 폐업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했어요. 더 충격적인 건 이게 개인의 능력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시장의 구조 자체가 바뀌어서 생기는 일이에요. 열심히 해도 망할 수밖에 없는 구조에 갇힌 거죠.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에서 특히 위험한 자영업 열두 가지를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창업을 준비 중이시거나 지금 장사를 하고 계신다면 끝까지 꼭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왜 열심히 해도 망하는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자영업자들은 세 가지 악재를 동시에 맞고 있습니다. 첫째, 고금리, 고물가, 임대료, 인건비가 동시에 올라가는 고정비 지옥입니다. 장사를 안 해도 나가는 돈이 너무 많아요. 둘째, 배달앱, 예약앱, 지도앱 같은 플랫폼 수수료가 이익을 계속 깎아먹습니다. 매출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심지어 삼십 퍼센트를 플랫폼에 내야 하는 구조죠. 셋째, 기술과 소비 습관이 바뀌면서 예전 방식으로는 손님이 줄거나 단가를 못 올립니다. 온라인으로 다 사고 집에서 다 해결하니까 오프라인 매장이 설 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온다는 게 핵심입니다. 하나만 와도 힘든데 셋이 동시에 오니까 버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위험한 업종 열두 가지를 네 개 그룹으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룹, 기술이 직업을 지워버리는 업종입니다. 카센터와 정비소를 보겠습니다. 전기차가 늘어나면서 엔진 정비 수요가 급감하고 있어요. 전기차는 내연기관 차량보다 부품이 훨씬 적고 고장도 덜 나거든요. 게다가 자율주행 기술이 발전하면서 디아이와이 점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십 년 경력의 정비사가 있어도 전기차 정비는 완전히 다른 영역이에요. 재교육받고 장비 새로 들여야 하는데 그럴 여력이 없는 동네 카센터는 버티기 힘듭니다. 주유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연기관 차량이 줄어들면서 휘발유, 경유 판매량이 계속 감소하고 있어요. 전기 충전소나 수소 충전소로 전환하려면 수억 원의 투자가 필요한데 주유소 주인들 대부분이 고령이라 전환이 어렵습니다. 유가 변동성도 문제죠. 기름값이 오르면 판매량이 줄고 내리면 마진이 줄어요. 어느 쪽으로 가도 손해입니다. 피씨방은 어떨까요? 고사양 피씨를 집에서 다들 쓰고 스마트폰으로 게임하고 클라우드 게임까지 나왔어요. 굳이 피씨방에 갈 이유가 없어진 겁니다. 십 년 전에는 피씨방이 동네마다 있었죠. 지금은 하나씩 문 닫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로 재택근무, 온라인 수업이 늘면서 집에서 게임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이 세 업종의 공통점은 뭘까요? 기술 발전이 시장 자체를 축소시킨다는 겁니다. 아무리 서비스를 잘해도 손님 자체가 줄어드는 구조예요. 두 번째 그룹, 비용이 장사를 죽이는 업종입니다. 김밥집, 분식집부터 보겠습니다. 원재료 값이 올랐어요. 계란, 햄, 야채, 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올랐습니다. 인건비도 최저임금 인상으로 계속 오르고요. 임대료는 말할 것도 없고 배달 주문이 많으면 배달 수수료까지 내야 합니다. 그럼 김밥 한 줄에 남는 게 얼마일까요? 몇백 원입니다. 하루 종일 일해도 한 달에 이백만 원 벌기 힘들어요. 가격을 올리면 손님이 줄어듭니다. 김밥이 오천 원이면 안 사 먹거든요. 결국 박리다매로 가야 하는데 물량이 안 나오면 망하는 구조입니다. 치킨집, 피자 같은 프랜차이즈는 더 심합니다. 가맹비 내고, 로열티 내고, 광고비 내고, 플랫폼 수수료 내고, 본사는 돈 벌지만 가맹점주는 적자입니다. 치킨 한 마리에 이만 원 받아도 재료비, 인건비, 임대료, 각종 수수료 다 빼면 남는 게 거의 없어요. 배달이 많으면 배달비 삼십 퍼센트 나갑니다. 결국 하루 종일 튀기고 배달해도 빚만 늘어나는 거죠. 목욕탕과 사우나는 난방비가 문제입니다. 에너지 가격이 폭등했잖아요. 물 두고 난방하고 둥국지에 첩텀하고 전기 쓰고 관리비가 장난 아닙니다. 그런데 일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목욕탕 이용객은 줄어들고 있어요. 집에 샤워 시설 다 있으니까요. 매출은 줄고 비용은 오르니 버틸 수가 없습니다. 화물, 용달, 운송업도 마찬가지예요. 유가는 계속 오르고 통행료는 오르고 보험료도 오릅니다. 그런데 운송 단가는 경쟁 때문에 계속 떨어져요. 이십사 시간 일해도 기름값, 차량 유지비, 보험료 빼면 남는 게 없습니다. 사고라도 한번 나면 빚더미에 앉는 거죠. 이 네 업종의 공통점은 고정비가 너무 높은데 가격은 마음대로 못 올린다는 겁니다. 비용은 계속 오르는데 수익은 그대로니까 망할 수밖에 없어요. 세 번째 그룹, 소비 습관이 바뀐 업종입니다. 소형 영화관부터 보겠습니다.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웨이브, 티빙, 오티티 서비스가 너무 많아졌어요. 집에서 편하게 영화 보는데 굳이 극장에 갈 이유가 있나요? 특히 코로나 이후로 극장 관람객이 급감했습니다. 회복되긴 했지만 예전 수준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블록버스터 영화만 사람들이 보러 가고 나머지는 오티티에서 기다려요.
소형 영화관은 블록버스터를 상영해도 씨지브이, 롯데시네마 같은 대형 체인에 밀립니다. 결국 망하는 거죠. 스크린 골프장과 전통 레저 시설도 문제입니다. 한때 스크린 골프가 엄청 유행했죠. 그래서 너도나도 스크린 골프장을 열었어요. 그 결과 포화 상태입니다. 동네마다 스크린 골프장이 있으니 가격 경쟁이 벌어져요. 마진이 계속 줄어듭니다. 게다가 요즘은 취미가 다양해졌어요. 골프만 하는 게 아니라 클라이밍도 하고 서핑도 하고 요가도 하고 레저 선택지가 많아지니까 스크린 골프 이용객이 줄어드는 겁니다. 프리미엄화에 성공한 곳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공실로 전락합니다. 오프라인 의류 매장, 소품 매장은 어떨까요? 무신사, 에이블리, 지그재그 같은 온라인 플랫폼이 시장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집에서 클릭 몇 번이면 옷이 배송돼요. 반품도 쉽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오프라인 매장은 임대료, 인건비 때문에 가격이 비싸죠. 손님이 올 이유가 없어요. 동대문 시장도 예전만 못합니다. 온라인 쇼핑몰이 도매 물량을 직접 받으니까 동, 동대문을 거칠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캠핑 용품 전문점도 위험합니다. 코로나 때 캠핑 열풍이 불었죠. 그래서 캠핑 용품점이 엄청 생겼어요. 그런데 이제 캠핑 붐이 식었습니다. 재고는 쌓이고 임대료는 나가고 손님은 줄어들고 게다가 텐트나 침낭 같은 건 온라인 직구가 훨씬 저렴해요. 오프라인 매장이 경쟁력이 없습니다. 이 네 업종의 공통점은 소비자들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완전히 옮겨갔다는 겁니다. 구조적으로 오프라인 매장이 불리한 시대가 된 거예요. 네 번째 그룹, 도미노로 당하는 업종입니다. 상가 인테리어 업종을 보겠습니다. 창업이 줄어들고 있어요. 자영업이 힘들다는 걸 다들 아니까 새로 가게를 여는 사람이 적습니다. 창업이 줄어들면 인테리어 수요가 줄어들죠. 게다가 기존 가게들도 망해서 문 닫으니 재계약이나 리모델링 수요도 없어요. 동대문 상권 의존 업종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대문 상권이 무너지면서 의류 도매, 상가 부동산, 인테리어 업체들이 연쇄적으로 타격을 받고 있어요. 공실이 늘어나면 임대료가 떨어지고, 임대료가 떨어지면 건물주가 힘들어지고, 그러면 상가 부동산 거래도 없어지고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겁니다. 이런 업종들은 다른 산업의 영향을 직접 받기 때문에 자기가 잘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시장 전체가 무너지는 거니까요. 지금까지 열두 가지 위험 업종을 봤습니다. 그럼 이 업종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첫째, 단순 노동 위주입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어요. 진입 장벽이 낮으니까 경쟁이 심하고 차별화가 어렵습니다. 둘째, 플랫폼 의존도가 높습니다. 배달앱, 예약앱 없이는 장사가 안 되는 구조예요.
그럼 수수료를 계속 내야 하고 플랫폼이 룰을 바꾸면 속수무책입니다. 셋째, 고정비가 높은데 가격을 마음대로 못 올립니다. 원재료, 임대료, 인건비는 계속 오르는데 손님들은 가격 인상에 민감해요. 결국 마진이 계속 줄어드는 거죠. 넷째, 대체재가 많거나 수요 자체가 줄어듭니다. 기술이 발전하거나 소비 습관이 바뀌면서 손님 자체가 사라지는 구조예요. 이런 조건에 해당하는 업종은 피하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창업을 준비한다면 어떤 업종이 뜨냐보다 어떤 구조는 피해야 하냐를 먼저 체크하세요. 유행 따라가지 마시고 구조를 보세요. 이미 장사를 하고 계신다면 지금이라도 수익 구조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플랫폼 의존도를 줄이고 고정비를 낮추고 차별화할 수 있는 요소를 찾으세요. 가장 중요한 건 이게 개인의 능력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시장의 룰이 바뀐 거예요. 룰이 바뀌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길 수 없, 없습니다. 새로운 룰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자영업 시장은 정말 냉혹합니다. 하지만 정확히 알고 준비하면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